자, 들어왔습니다. 우리 본주님. 자, 현재 74레벨에 33,400 주력이시고요. 자, 그리고 8짜리 푸사활에다가 9짜리 검모트, 드베가보, 푸사 장갑에다가 장인의 각반, 푸사 신발, 펜리르 망토 3, 2, 3, 2, 2. 우리 본주님도 목걸이하고 반지는 조금 더 고강짜리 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캐시 악세 5강, 6강, 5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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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강. 이거 나중에 본주님 캐시 악세 이벤트 주는 것들 모아가지고 이거 불꽃매 완장으로 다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자, 현재 아바타 같은 경우는 전설이 아직 없으십니다. 오늘 도전을 할 거고, 탈 것도 아직 없으시고요. 이거 만약에 나온다면은 중복으로 나와준다면은 이것도 탈 것까지 가능할 수도 있겠다. 자, 업적은 3트째. 3트째 지금 도전을 하시는 거고, 자, 무기 영상은 영웅이 조금 있습니다. 이거는 수량이 몇 개 없으니까 냅둘게요. 합성 안 하고 이거는 그냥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바타하고 탈 것만 조금 조져볼게. 자, 일단은 짜투리를 먼저 합성을 하고, 야, 많이 모으셨네. 이거 다 보물상자 지금 찾아가지고 이렇게 모아 오신 것 같은데, 잘 하면은 영웅 도전 3트까지는 조금 무리인가? 아니야, 3트까지 가능할 것 같아. 자, 한번 해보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거 지금 희귀 다 실패한 거 아니야? 야, 이거 3연속 지금 희귀가 안 나온 것 같은데?
김경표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거 전설 나오려 그러나? 아, 우리 경표님 구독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희귀가 너무 안 떴는데? 2트. 아, 나 이거 한 3트는 될 줄 알았더니. 이게 또 희귀가 안 뜨면은 이게 또 전설이 떠. 조금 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자, 전설만 뜨면 돼. 자, 2개.
이것도 이트가 가능한가요? 좋아, 이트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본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먼저 영웅 도전, 그리고 탈것 영웅 도전 해가지고 만약에 탈것 중복 영웅이 나온다면은 전설까지도 바로 갈 수가 있어요. 자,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제발 나와주기를. 자, 구탄판도 들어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우리 본주님은 지금 영웅도 귀해. 장판이 좀 깔려줘야 돼. 날라가면 재물 뜬다면은 좋고요. 3, 2, 1. 아유, 까비. 자, 업적 하나 가져가는구나. 일단 이거 한번 가져가 보자. 자, 라타토스크. 중복이구네. 자, 여기에서 만약에 한 마리만 나온다면은 전설 도전까지 가능한데, 아, 제발 나와라. 지금 우리 본주님 전탈 도전 한 번도 안 했거든. 자, 가보자. 제발 한 마리만. 3, 2, 1. 아우, 다행이다. 자, 이게 중복으로 또 준다면은, 자, 이거 있나? 이거 문인. 자, 왔다. 이것까지 전설 도전 바로 한번 가볼게요, 본주님. 이것도 바로 한번 가볼게요. 이거 확정 받겠습니다, 본주님. 자, 가보자. 확정. 자, 우리 본주님도 탈 것은 지금 첫트 도전입니다. 첫트. 아, 제발. 지금 근데 둘 다 지금 중요하거든. 아바타도 없고 탈 것도 없고. 그러면은 탈 것을 먼저 갈게요. 솔직히 아바타가 더 중요해. 전투력도 더 많이 올라가고. 이거 먼저 갔다가 그리고 아바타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제발. 제발 뜨기를. 이 앞전에 지금 제가 전설 한 마리를 띄워드렸는데 이게 뭐 연달아서 뭐 띄워드린 것도 많이 있어요. 띄워드린 경험도 많이 있으니까 우리 본주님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가보자.
3, 2, 1. 제발. 풀구날. 미쳤다 오늘. 아니 누르면 또. 야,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비드블란디. 아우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예? 아우 탈것 전문가. 어? 나야 나 탈것 전문가. 누르면 또 그냥. 자, 일단은 비드블랜드 좋아요. 이거는 그냥 쓰시면 돼. 이거는 그냥 쓰면 돼요. 물론 탈것이가 없지만은 이거는 그냥 쓰세요. 지금 그리고 무과금을 하고 계시지 않나? 자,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아바타. 이것까지 만약에 가져가신다면 우리 본주님 오늘 아마 잠 못 주무실 거야. 자, 가보자. 재물 줄 게 없습니다. 다른 거 없어. 바로 갈게. 어차피 나올 때 나옵니다. 뜰놈 뜨리고. 제발. 3, 2, 1. 제발. 번쩍. 야, 미쳤다. 오늘 본주님 다 가져간다. 야, 대박 대박. 오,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야, 나 오늘 손만 뭐야? 아니 누르면 또. 어? <laughs> 아니 누르면 또, 누르면 또. 야, 우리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아 근데 지금 우리 본주님이가 스나이퍼인데 지금 어쌔신이 나왔거든. 스카드 이게 옵션은 좋아. 치확에다가 스킬 데미지. 이거 본주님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이참에 낭만 어세로 넘어가실 겁니까? 아니면은 무과금이신데 과금을 하실 겁니까? 본주님 손 부들부들 어떡해. 아, 우리 본주님은 지금 스나이퍼를 원하십니다. 제발 스나이퍼가 나와주기를. 만약에 혹시라도 어쌔신이 나온다면은 이제 그때는 어쌔신을 생각을 해야 돼. 염두를 좀 해줘야 돼요. 스나이퍼 1tier로 나와주기를. 제발 스나이퍼, 스나이퍼. 야, 축복 나왔어. 하, 근데 다, 야, 이거 어쌔신이야. 축복인데. 야, 이러면 갈아타야 돼. 야, 축복 나왔어. 축하 축하. 일단은 축복 나왔어요. 아, 근데 어쌔신이야. 이거 그냥 어쌔 가야 돼. 이러면. 이거는 어쌔 가야 돼. 우리 보주님 축하드립니다. 축복. 축복이다. 이거는 운명이야, 우리 본주님. 이건 가야 돼.
맞아. 어셀 안 하더라도 축복은 받아가야지. 전부 다 받을게요, 본주님. 그럼 기분 좋게. 자, 기분 좋게 받아볼게요. 자, 축복 받았고, 그리고 또 비드 빌린디까지. 자, 해가지고 이거 끼면은 전투력이 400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이제 어세, 스나에서 어세로 갈아타는 거니까 지금 무기가 없어가지고 지금 그런데 무기 끼면 많이 올라갈 겁니다. 아우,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거 누가 띄운 거야? 어? 아니, 이거 누가 띄웠어? 잠깐만 물어보자. 이거 누가 띄웠어요? 이거 누가 띄웠어요? 프랑켄. <laughs> 프랑켄. 내가 띄웠어. 자. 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자, 무기영상 있고. 아우, 기가 막히다. 겁나 멋있다. 멋있어. 뽀대나. 아우, 간지납니다. 축복. 이래서 축복을 끼는 거야. 이래서. 아우, 무기. 허리빨 귀엽다. 자, 날 것도 시승해 봐야지. 날 것도. 아우, 오늘 본주님 진짜 다 가져간다. 야, 진짜 우리 본주님 오늘 저한테 오셔가지고 모든 걸 얻어 가셨습니다. 그냥 완장도 바꿔드리고.